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햄찌공주티비의 햄.
찌공주입니다.
오늘은 제가 어...
뭐 하지? 어.
컨텐츠가 <laughs> 없네요. 아, 오늘 찍어 오늘 공주 일상 몰래 찍어보려고 했는데 공주가 와버리는 바람에 어쩔 수 없게 되었네요.
아. <laughs>
아, 그, 아, 컨텐츠가 하나가 생겼네요.
응?
음, 바로 일로 오시죠.
어, 일로 와요.
자, 잠시만!
에? 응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누를 시간!
음.
자, 다 눌렀죠? 못 누르신 분은 영상 멈추시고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일로 오시죠.
어, 어.
자, 여기 이 강낭콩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이 이름은 낭콩이고요. 어, 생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제가 키워봤습니다.
난 공항고.
오, 진짜 높죠?
오, 천장보다 더 높네요.
오.
어.
자, 오늘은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너무 짧아요.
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.
빨리 보세요.
저희는 다음에 또 올게요. 그럼 안녕!
안녕.
유바.
유바.